세림이 뭐해?
러비티랑 품에하는 중. 러비티들이 이번 주 복권 번호 추천해달래.
쉽네. 우리가 좋아하는 숫자 알려주면 되지.
나는 좋아하는 숫자가 딱히 없는데.
좋아하는 숫자가 없다고?
그럼 멤버들은 있나요?
보통은 있지.
이것도 다 다를 수 있지.
맞습니다. 이건 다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죠.
취향 존중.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네, 숫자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크래비티로 오늘의 취향 존중 크래비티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의 취향 전시장은 숫자와 관련된 전시장일 것 같은데 일단 전시장 들어가서 얘기해 볼까요?
와우.
1 1초라도 안 보이면
2.
이거 알아요?
모르지.
한번 해줘. 러나.
이렇게
그래 한번 해봐요.
형 하고 싶은데.
2
2
이렇게 초조한데.
3 3초는 어떻게 기다려?
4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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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7 7 럭키야 사랑해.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 뭐야? 매일 보여줘.
8
팔딱팔딱 뛰는 가슴.
9
구해줘 내 마음.
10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야, 성민이 갑자기 성민이에서 발라드 됐어.
아니 이거
구해줘 내 마음.
야, 이거 동요 아니야? 왜 발라드야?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얼굴 빨개졌어.
가사에 몰입을 제대로 하네.
혼자 애드립 치는 거 진짜 킹받네.
구해줘 내 마음. 네, 사랑스러운 숫자송이 나오는
언제 그랬어?
야, 명품 발라더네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와야 잠 다 깼다.
사랑스러운 숫자송이 나오는 이곳 오늘의 취향 전시장 세상의 모든 숫자만큼 사랑해입니다. 자, 우리 멤버들 여기에 제일 좋아하는 숫자를 말해주세요.
좋아요.
형준이 형부터.
아니야, 성민이부터.
저는 2요.
왜요?
2.
2?
2 뭔가 2가 뭔가 깔끔하고 그 곡선이 마음에 들어.
이유는?
저는 3월 3일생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제 럭키 넘버가 3이었어요.
오호.
오.
그렇다기엔 형이 럭키 가이가 아니지 않나요?
토달지 않을게요.
No.
태클 걸지 않으실게요.
저는 방금 9가 좋아졌어요. 구정모 때문이 아니라
구해줘.
구해줘 내 맘.
구해줘 내 마음.
제가 언제?
방금 그것 때문에 최애 숫자가 됐어요.
아, 좋네요. 저는 1번이요. 그냥 뭔가 정이 가요.
항상 1등이 되고 싶었나요?
Number one.
항상 저에게 밀려서 2등이 된 소감은 어떠시죠?
딱 서 있으면 1 같긴 해.
그랬나 봐요. 태형이한테 밀려가지고 1이 되고 싶었나 봐요.
네. 네.
저는 정말 오래 생각해봤는데 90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
90이요?
뭔가 뭔가 숫자에 대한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약간 옛날 중학교 때 공부하던 시절이 생각이 나거든요.
또 엄청난 이유를 또 생각해냈겠지 네. 네.
근데 약간
90점을 맞고 싶었군요.
평균 90점을 한번 넘은 적이 있었어요. 시험에서. 그래서 그날 너무 기뻤었습니다.
아, 그날이 최고 점수였나요?
그쵸.
아, 축하합니다.
그 이후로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거기까지.
저는 매우 철학적으로 가겠습니다. 숫자 4를 좋아하는데요. 부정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다 막 죽을 4 이러면서 막 안 좋은 숫자다 하고 막 그래서 막 F층으로 하고 그러잖아요.
그쵸.
근데 긍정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행운의 4, 네잎클로버가 될 수 있죠.
뭐야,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라. 저는 4를 좋아합니다.
뭐야, 쟤?
어디 플랫폼에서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초록창이에요.
태영 플랫폼이라고요.
눈빛은 왜 그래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느끼하게?
아, 진짜 나 그건 줄 알았어. 그 도를 아십니까? 그건 줄 알았어 진짜.
나는 태형이가 여기 라디오에서 말하면서 제스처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Yes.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스스로도 약간 자기 괜찮았다고 생각하는 거지 방금 멘트.
귀여워.
매우 철학적이잖아.
오케이, 다음.
뭐 정모 형 9죠? 오케이.
99일 것 같아.
아니,
999일 것 같아.
듣지 말죠 그냥.
9909. 어디까지 가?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저는 당연히 9번입니다.
네, 이유는 안 들어보겠습니다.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 것 같아요.
이유는 생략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행복했어요.
왜요?
왜죠?
있어요.
어?
어?
뭐야?
혹시 혹시
어?
혹시
설마.
뭐?
진짜?
이거 이거 말 안 하면 이상해지는 거
형, 진짜요? 이거 나가도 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상한 분위기로 몰아가기.
저는
마이크 맛있어요?
너무 가까이 있나요?
사탕 아니에요.
아, 저요? 저 02 좋아합니다.
02요?
네, 02 좋아해요.
거의 2를 좋아하는 거죠?
아니 0이랑 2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02를 좋아한다고요.
합쳐진
02요?
그게 2 아니에요?
이유가 뭐죠? 이유가 뭐죠?
제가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02거든요.
아니 태어난 연도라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냥 본인이 02년생이어서.
아, 태어난 연도 02년생.
되게 어렵게 말하시네.
네.
와. 방금 진짜 날카로웠어.
원진 씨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02가 좋다. 런이 형.
저는 저는 143이요.
143.
네.
뭔가 키와 관련돼 있거나 아니면은 아니 왜냐면 내가 143이라는 숫자 내가 기억이 나는 게 그 수영장 있잖아.
키가 143이요?
네. 옛날에 수영장 슬라이드가 140을 넘어야 됐었어.
아,
그래서 내가 한 번 138일 때 아, 진짜 내년은 내가 와서 꼭 탄다 이러면서 내년에 딱 키를 쟀는데 143이었어.
와우.
그래서 와 이러면서 갔는데 그때는 재지도 않더라고.
귀여워. 143은 그거야. 그 I love you의 그 알파벳의 숫자만큼. I가 1, love는 4, 그 다음에 you는 3니까.
Sweetie boy.
되게 숫자를 가지고 되게 많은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Why 4 is L? What?
L O V E. 그래서 4잖아.
네 개라고.
L O V E Y O U. 맞아요. 그리고 그 이제 한국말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천사. 이런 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서 좋아요. 숫자를 가지고 의미 부여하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 이걸 토대로 구체적인 얘기를 해볼 텐데 솔직히 숫자에 관심 많은 사람
정모 형밖에 없지 않나?
저 관심 없는데요.
정모는 9에만 관심.
저 9에만 관심 있습니다.
집착하잖아요.
근데 9가 뭐예요?
구정모요.
그러니까 9가 뭐냐고요?
구정모요.
저 말이 안 통하시네요.
근데 다들 숫자에 이 숫자가 진짜 그 오로지 그 숫자라고 생각하면 진짜 정모만 9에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우리도 막 항상
아 일상 시간 숫자 막 숫자가 이용되는 시간 이런 거에 관심 많은 사람.
아니 뭐 우리 항상 뭐 예를 들어 4시 26분 되면 앨런 씨 막 이렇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잖아. 팬 뭐 러비티 분들도 똑같이.
아, 나 4시 14분 하면 크래비티 씨 되면 배경화면 캡처한다.
맞아.
그것도 있고 우리 막 뭐지? 1등 하고 싶어서 계속
12시에 소원 빌었어요?
아.
아니 그냥 그 1등 하고 싶어 하는 그 마음 할 때 그 1 그런 것도 되지 않나? 그냥 숫자 이런 거에
뭐든 되죠.
되죠.
그럼
형 몸무게 이런 거 되죠.
그치, 몸무게
숫자 연연하잖아요.
관심이 많네요. 그러면 그렇게 관심이 많으시네.
아, 우리 관심 다 많네.
그러네. 몸무게 생각하니까
<laughs> 갑자기 푹 찌셨죠, 원진 씨?
그치.
예?
예?
뭐가요?
아침에 뭐지 면 같은 게 들어있는 냄비가 거실에서 하나 나왔던데.
에? 뭐가요?
그러면 저희는 숫자에 관심 없는 사람이 없겠네요, 다.
그쵸?
나는 이래도 진짜 관심 없다 이러는 사람이 있나?
나는 숫자 같은 거에 연연하지 않는다.
숫자는 숫자일 뿐이다.
약간 옛날에 이런 거 안 외웠어요? 2 더하기 2, 4 더하기 4, 8 더하기 8, 16 더하기 16, 32 더하기 32, 64 더하기 64, 128, 128, 256, 256.
어지러워요.
이거 안 외웠어요?
그게 지금 왜 나와요?
약간 숫자 하니까 생각났어요. 옛날에 이거 학창 시절에 이거 안 외웠어요? 512.
그냥 곱셈을 하면 되잖아요.
그거 2의 제곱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그거 계속 계속 더해가는 거 안 외웠어요?
네.
진짜요?
그건 외웠어요? 3.14 1592.
아, 그거 외웠죠.
원질.
우리에게는 계산기라는 아주 편리한 도구가 있어요.
그 다음에
<laughs> 그쵸.
아, 이거 안 외웠구나. 헐.
자, 이렇게 넘어가서
솔직히 저희는 러비티한테 관심밖에 없기 때문에.
관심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러비티한테밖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아, 숫자에 관심이 있을 수가 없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유니폼 스쿼드 넘버가 있잖아요.
Oh yeah.
세림이 형은 33, 앨런이 형은 17, 정모 형은 9, 우빈이 형은 16, 원진이 형은 23, 저는 13, 형준이는 02, 성민이는 81. 다 생일, 마이클 조던, 백 넘버 등등의 이유가 있는데 오직 태영이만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다고 러비티들이 궁금해한대요. 알려주시죠.
궁금해요?
태영이 몇 번이야?
뭐야? 우리도 몰라.
7번.
궁금하면
500원.
앨런이 형 왜 17이에요?
나는 17은 한때 내 동갑인 친구들이 다 대표하는 숫자였어.
아, 맞아. 17이 졸업해야, 원래 친구들이 다 졸업했어야 되는 나이였대.
맞아. 그래가지고 제 친구들, 제 나이 또래들 대표하려고 저까지 17로 그냥 쭉 밀고 있어요.
그걸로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어떻게 추측하셨을까? 이유를 다 알고 있다고.
성민이는 왜 81이야?
8월 1일.
크고 아, 미안합니다.
8월 1일.
그래서 태영이 이유가 뭐예요?
아, 일단 제가 7번인가요?
아니야?
7번이면 아마 7번이면 아마 그냥 럭키 세븐이었던 것 같아요.
백 넘버를 모르는데요? 별 생각 없었다.
네, 저 매우 단순해요.
태영이 단순해, 단순해.
네.
숫자에 관심 없는 사람이네.
딥하지 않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럭키 세븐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학교 다닐 때 주로 몇 번이었어요? 민희는 항상 1번이었을 것 같은데.
1번이 굉장히 억울한 자리입니다.
1번이야?
수행평가 하면은 자꾸 저 먼저 시켜요.
와.
근데 민희는 이름으로 해도 앞이고 키로 해도 앞이네.
좀 싫었어요.
아니, 키로 하면
키로
키로 하면 맨디죠, 형.
아, 그렇네.
뭐야. 혼자 엄청 깨달은 듯이 기분 좋게 표정 해맑아가지고.
깨달음이
키로 하면 D구나.
<laughs> 뭐야?
와, 근데 민희 너 항상 1번이었어?
항상 1번이었어.
나 진짜 항상 30번이었어요.
와,
항상 30, 31, 32, 29 맨날 이랬어요.
난 생각보다 김자가 많은데 뒤에 태자가 좀 그거여가지고 뒤쪽이어가지고.
그치, 7, 7 이러지 않았을까?
3, 4번 했나?
빠르면 7, 늦으면 막 13 이랬어요.
진짜?
몇 명까지 있었는데 반에?
반에 한 39명, 40명.
왜 이렇게 많어?
되게
사람 많았다.
난 31명?
에?
그 정도.
우리 우리 반
3을 넘겨?
3을 넘기니 아니.
보통
3명이야?
아니요.
3명이에요?
앞자리 3이에요. 저희가 23 이렇게 했거든요.
3명도 안 돼.
3반까지 해가지고. 아우, 짱이네.
우리 그래.
자, 오늘은 우리가 좋아하는 숫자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취향 존중 크래비티는 여기까지.
그럼 취향 존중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래서 러비티들한테 복권 번호 추천해줬어?
아직. 지금 해보자 지금.
한 명씩 4,
9, 2,
1.
안 될 것 같은 것만.
27,
31.
됐어.
당첨 서취.
서치.